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Dok je Isus jednom osami molio, bijahu s njim samo njegovi učenici. On ih upita, što govori svijet, tko sam ja? Oni odgovoriše, da si Ivan Krstitelj, drugi da si Ilija, treći opet ne, da neki od drevnih proroka usta. A on im reče, a vi, što vi kažete, tko sam ja? Petar prihvati i reče, Krist, pomazanik Božji. A on im zaprijeti da toga nikomu ne kazuju. Reče, treba da sin čovječiji mnogo trpi, da ga starješine, glavari svećenički i pismoznanci odbace, da bude ubijen i treći dan da uskrsne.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일독서에서 코엘렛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코엘렛은 다윗 왕의 아들입니다. 코엘렛서는 기원전 십 세기경에 시작이 된 책입니다. 우리는 간단한 부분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코엘렛의 오늘 들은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모든 것은 자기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늘 아래 모든 것에는 시간이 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코엘렛의 핵심적인 주제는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의 모든 의미와 나약함, 모든 것이 다 쓰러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허무라는 말을 사십 회에 걸쳐서 들을 수 있습니다. 허무하고 허무하다라고 코엘렛은 언급합니다. 허무하고 허무하구나, 모든 것이 허무하다라고 언급합니다. 인간이 평생을 일함으로써 얻은 그 모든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허무하다라고 언급합니다. 정말 그렇다면 하느님의 말씀은 어제
Ne znamo da li ćemo sutrašnji dan.
우리가 받아들였고 하지만 내일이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Često ukazuje
그렇기 때문에 코헬렛이 항상 강조하는 것은 허무와 나약함이었습니다.
da ljudska
인간의 삶의 허무와 나약함이었고 그러므로 쾌락도 지나가고 인간이 했었던 모든 노력도 다 쓰러져 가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prolazni užici veliki napori se trudi mudro i umješno i uspješno, pa sve to mora ostaviti u baštinu drugome koji se oko toga nije uopće
코헬렛은 모든 것은 자신의 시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흘러가지 않는 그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Knjiga nas poziva na ono što
또한 코헬렛은 우리들에게
odakle dolaze prave mudrosti, jer ovozemaljsko je prolazno.
참 지혜가 오는 그곳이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쓰러지고 말지만 영원함에서 오는 그것들은 쓰러지지 않는다는 것, 즉 우리들이 관심을 두어야 하고 우리들이 그것을 얻을 수 있도록 소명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Vječno pažnju i naš trud. Zato
그래서 그것을 찾을 수 있도록 주님께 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동안, 이곳에서 사는 동안 그것을 찾을 수 있도록 주님을 더욱 쉽게 만날 수 있는 그곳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건 메주고리에도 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독서의 코헬렛의 말씀의 결론은 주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들은 뒤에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람들, 즉 군중에게 먹을 것을 주신 뒤에 이 군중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남으셨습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권위를 부여받았습니다. 즉 선교 사명의 권위를 부여받았고 또 자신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한 그 경험을 증언하도록 소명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남아있었던 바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 관해서 오늘 루카 복음사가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이 있는 앞에서 기도하십니다. 그들을 부르시기 전에도 기도하신 것처럼 그들과 함께 머무시면서도 기도하시는 모습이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을 선교, 사명으로 파견하시고자 하십니다. 당신의 인성의 신비, 당신의 그 운명의 신비를 향해서 그들을 파견하고자 하십니다. 그것은 곧 십자가의 죽음이고 예루살렘에서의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제자들로 하여금 그들에게도 같은 운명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이해시키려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은 내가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그 답은 다양했습니다. 심지어 헤로데조차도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언자라고 한다. 사람들은 각양각색으로 자신들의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다른 질문을 하십니다. 군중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그 말에는 관심을 보이시지 않으시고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과연 누구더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그들에게 집단적으로 물으셨고 또 개별적으로 물으십니다. 각각에게 우리들에게 건네시는 질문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의 그 답에 대해서 하느님은 만족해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각각의 사람들이 개별적으로 예수님 앞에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이 정말 당신이 누구이신지 그 정체성을 이해하기를 바라셨습니다. 다른 대중의 어떤 대중적인 의견을 차치하고라도 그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썩 나서서 분명하게 대답을 합니다. 당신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선택받으신 분이십니다. 라는 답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천사들이 성, 성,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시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는 순간 천사들이 한 말씀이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위대한 활동들을 통해서 당신의 정체를 드러내십니다. 그것은 열두 명이라는 제자들 앞에서 드러내십니다. 그러자 그들은 다시 수군대며 서로 질문합니다. 이분은 과연 누구신가? 예수님께서는 그들 모두를 부르, 부르셨습니다. 그는 다양한 방법으로, 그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사회에서 배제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마태오는 세리로서 배제당했습니다. 며칠 전에 저희가 축일을 같이 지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회로부터 배제당하고 배척당한 사람들을 당신의 제자들로 부르셨습니다.
이런 사람들, 하느님께서는 모든 각각의 사람들에게 가까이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왕국은 사람들 사이에 또 그분의 인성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당신의 청취자들로 하여금 다른 어떤 권위에 관심을 갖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모든 말씀들은 권위가 있었습니다. 즉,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라는 식이었습니다. 권위를 담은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하느님의 힘으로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하느님의 왕국이 너희들 가운데 있는 줄 알아라 라는 말씀들. 하느님의 그 같은 손이시라는 것, 창조하시는 하느님의 영이시라는 것. 이건 복음사가 루카에게 있어서 매우 의미심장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시는 모습이었고 가장 중요한 사건들이 있기 전에 항상 기도하시는 모습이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내면 속에서는 완전하게 아버지에게 당신을 봉헌하시는 자세셨습니다. 아들로서의 봉헌하는 자세, 그리고 당신의 당신께서는 열두 제자들을 선택하시기 전에도 기도하셨고, 그래서 기도는 그분의 필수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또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관한 말씀을 하실 때에도 백성은 이렇게 기도 안에서 탄생하고 그렇게 되도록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성부께 봉헌하시고 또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통해서 모든 것을 백성에게 주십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공유는 교회의 원천이 됩니다. 또 이것은 예수님께서 창설하신 교회의 기본 원칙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에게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사람들의 의견이 궁금해서 질문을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질문을 했을 때 베드로는 바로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 그는 깨달았습니다. 기도 안에 계시는 예수님, 하늘에 계신 성부와 일체감을 이루시는 동, 일심동체를 이루시는 예수님을 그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기도하시는 그분의 정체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이름으로 답을 했습니다. 모든 우리들의 이름을 대신해서 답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을 향한 그리스도인들의 진짜 모습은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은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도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깊은 심연을 담은 기도만이 이런 유일하신 그 인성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지성이나 철학이나 혹은 신학적인 고찰을 통해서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참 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인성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숨쉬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기도를 하셨고 그 기도를 우리가 배우기를 바라십니다. 또 곧 십자가라는 고통을 통해서 하느님의 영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제자는 스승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의 그 깊은 심연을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논쟁 속에 포함시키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논쟁을 통해서 그분이 누구인가 이해하려 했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논쟁을 배제시켰습니다. 그들의 어떤 논쟁 속으로 끌려 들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고귀함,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고귀함과 높으심을 드러내셨고 활동을 통해서 드러내셨으며 당신의 인성의 강인함을 통해서 드러내셨습니다. 그 모든 모습을 모든 이에게 제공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분을 우리들의 삶의 모델로 취한다면 우리들 삶 안에서 우리들도 같은 생활을 하도록 격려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던 그 십자가는 그럼으로써 우리들에게 삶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열매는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시는데 이 거룩한 미사를 봉헌하면서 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해봅시다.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이 거룩한 미사, 또 인터넷을 통해서 이 미사에 참여하고 있는 너희 모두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진지하게 우리들에게 기도에 관해서 고찰하고 묵상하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는 그분을 인간의 구원자로 인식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의 것을 보았습니다. 즉 영원한 구원의 보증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고찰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메시아가 고통을 받아야 한다. 이것은 인간적인 베드로로서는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데 왜 인간적으로 고통을 당해야 할까? 착한 일을 하는데 왜 고통을 당해야 할까? 였습니다. 그래서 그 답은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쉬운 것 같지만 어려웠습니다. 예수님의 그 권능은 사랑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민족적인 영웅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서 말씀을 통해서 나는 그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